안녕하세요. 효환쌤의 운동 처방의 효환쌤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그 계단 오르기, 계단 오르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가르쳐 드려 볼 건데, 무릎 관절을 지금 저희가 계속 늘려서 쓰는 방법을 일러 드리고 있어요. 무릎은 짓눌리면 아프고 늘리면 건강해져요. 왜냐면 이 사이로 혈액, 수분이 끌려 들어오면서 회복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리 운동은 항상 하고 나서 무거움을 느끼면 꽝이에요. 통증을 느끼면 꽝이고, 하고 나서 오히려 가벼움을 느껴야 됩니다. 그 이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 개념을 갖고 계단 오르기 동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도 책을 갖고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스쿼팅 동작을 해봤던 것처럼, 자, 책을 가지고 계단을 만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계단 오르기 동작을 해볼 건데, 자, 스쿼트는 두 발로 했잖아요. 두 발로. 근데 얘는 이제 한 발로 하는 겁니다. 계단 한 발. 그리고 높이는 더 낮게 하셔도 됩니다. 더 낮게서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익숙해지면 책을 높이를 높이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방법을 우선 일러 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발은 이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 딛습니다. 한 2분의 1 정도 디드십시오. 뒤꿈치가 반으로 나오게끔. 그 다음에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어떻게 활성화를 시킵니다. 어디를? 하퇴. 종아리, 비골근, 그 다음에 종아리 근육, 엄지, 검지, 중지에 힘을 더 많이 주시면 발목에 있는 바깥쪽 비골근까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을 주시고, 반대쪽 발은 옆에, 여기 뒤꿈치에서 이 발 앞에 선까지 약간 조금 주먹 하나 정도 떨어지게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꿈치를 살짝 들고 있는 상태에서 손에다가는 뭐 벽이나 싱크대나 테이블 같은데, 식탁 같은데 잡을 수 있는데 확 밀리지 않게 잡고, 잡을 수 있는 곳을 잡고 뒤꿈치 늘려놓은 상태에서 반대쪽 뒤에 있는 발이 뒤꿈치를 들어주면서 오른쪽, 그러니까 발을 딛고 있는 발에 엄지, 검지, 중지 힘 주면서 무릎만 뒤로 쫙 펴냅니다. 무릎을 펴내면서 이 다리의 관절이 늘어나게끔 몸을 위로 올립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구부려서 제자리 뒤꿈치 대었다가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때 힘이 받는 축은 항상 무릎의 중심선이 두 번째랑 세 번째 발가락 사이 정도 오시도록 선을 세팅하시고, 자, ready steady action. 하나, 둘, 셋, 넷. 뒤꿈치는 너무 크게 왔다 갔다 하지 않게끔 종아리를 약간 들고 있는 힘을 주면서 하시면 됩니다. 넷, 다섯. 천천히 내리고 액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수는 5초씩 10개를 목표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발. 다섯, 둘, 10초. 셋, 넷, 다섯. 모든 게 운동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원리들은 다 쉬운데 그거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넷, 다섯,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 개만 더. 출발. 하나, 몸을 쭉쭉 일으켜 세운다고 생각하세요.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갈 때 뒤꿈치가 선생님 이렇게 슉 들어도 돼요? 네, 약간 들어도 됩니다. 근데 너무 과하게 들면 발목에 너무 힘이 많이 가니까 뒷다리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슉 주십시오. 셋, 넷, 다섯. 하나 더. 액션. 둘, 셋, 넷. 오케이. 자, 그러고 나서 또 테스트. 항상 테스트를 하세요. 땅을 디뎌 보십시오. 아, 무릎이 아파. 이러면 뭔가 잘못한 겁니다. 다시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해보시고, 그래도 무릎이 아파. 그러면 뭔가 무릎에 질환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연골에 뭔가 문제가 있다거나 병원에 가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냥 영상만 보고 계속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통증이 있으면 병원 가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다리가 더 가볍네? 좋은데? 다리도 좀 빵빵해지면서 운동은 한 것 같고 종아리는 운동이 한 것 같이 뻐근해지고 무릎은 오히려 더 가볍네? 이런 느낌이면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10개씩 목표는 3세트로 갑니다. 오케이? 발 바꿔가면서 하시면 되고, 자, 왼발. 자, 주먹 하나 정도, 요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게끔 놓고, 엄지, 검지, 중지 밟고, 발가락 세우고, 자, 레디. 뒤꿈치 처지지 않게 딱 세워놓고, 스타트 액션. 무릎을 뒤로 펴면서 이 대퇴골 자체를 위로 쭉 올려준다고 생각하면서 위로 쭉 몸을 정수리가 하늘 쪽으로 올라가게끔. 셋, 넷, 다섯. 천천히 구부려주고 액션. 둘, 둘, 셋, 넷, 다섯. 여기 뒤에서 누군가 무릎을 잡고 있는데 그걸 쭉 이렇게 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넷. 선생님 10개가 너무 부담스러운데요. 5개씩 잘라서 하셔도 됩니다. 다시 넷, 둘, 셋, 넷, 다섯. 선생님 저 발목이 너무 아픈데요? 그러면 발목 운동부터 먼저 살펴서 발목을 좀 튼튼하게 해놓고 해야 됩니다. 발목 운동 어떻게 하냐? 체중을 너무 많이 걸지 않는 상태에서 뒤꿈치를 천천히 들었다 놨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탁 밀 때 발목이 좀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게. 뒤꿈치만 천천히 내렸다 놓고, 체중을 너무 많이 걸어서 하면 오히려 통증이 나올 수 있습니다. 관절 운동은 통증을 유발하면서 하는 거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이제 괜찮네? 이러면 슈, 둘, 셋, 넷, 다섯. 액션. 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또 테스트. 팔 바꿔가면서 2세트, 3세트까지 틈틈이 연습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아이고. 자, 오늘은 계단 오르는 동작을 연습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계단 높이가 28에서 30cm, 32cm 정도 되는데 요거는 높이가 한 끽해봐야 지금 한 10cm 정도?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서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계단 하나의 높이에서 하는 것보다 무릎 관절이 통증을 느끼고 있고 아프신 분들은 벌써 관절 사이가 좁아진다는 뜻이니까 낮은 계단을 만들어서 연습을 하면서 조금씩 높여 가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계단 오르기 운동법 알아봤습니다. 자, 효환쌤이었습니다. 화이팅!